자, BJ 스파키 미니입니다 휴메인 연구소 습격 어려운 모드 앞서서 이제 파트 1 했구요 이번에는 인서전트인지 뭔지 그걸 하겠습니다 인서전트 같은 경우 제가 한 번도 안 해본 거니까 바로 갑니다 이 버튼 눌러서 키코드 깼구요 야, 이거는 왜 이렇게 많냐? 미치겠다, 3, 4, 5, 오늘은 이거 다 못해 일단은 인서전트 하겠습니다 처음 해보는 건데, 일단 두 번째 미션까지는 오늘 해봅시다. 세 번째까지는 못할 것 같고, 자, 어려움으로 맞춰놓고요. 방탄복 구매하세요. 방탄복 구매하시고, 설정 확인. 자, 플레이 갑니다. 어, 덕타님 새뭐 노트북으로 GTA 하신다고. 어. 구르마에 타고 있어야 된다고. 어떻게 해야 되는 거죠? 뭐야, 이거. 아, 이거는 히키... <laughs> 구루마 타요. 어. 구루마로 하세요. 이동수단, 저는 플레이 준비... 어, 오케이. 자, 다들 수고하자고. 음. 한 차로 가야 돼요. 한 차로! 알겠습니다. 한 차로 가죠. 그러면 제가 운전을 하, 하겠습니다. 그러면 자 이거 타세요. 데이비스 쿼츠 채석장으로 가십시오. 오케이. 네 명이 타니까 차가 좀 무거워진다. 장갑차 데이비스 쿼츠. 어, 근데 구르마는 네명이 타도 괜찮네? 천천히 갈게요. 아, 그래요? 네명이 타도 군사기지 들어갈 정도로, 에이, 엔진이 그런, 그럼... 쎄구나. 비켜! 쟤아시요안 비켜? p 르마가 방탄 맷지만 좋은 게 아니고 힘도 좋나 이거 풀로그하면 엄청 나겠네요. 음 인서전트한테 부딪히면 날아가요? 인서전트라는 그 차가 굉장히 센 거지, 그거. 나도 한번 봤는데. 아, 쿠르마가 자동차예요왜 이걸 쿠르마라고 했을까? 이름을. 일본어로 구르마. 자동차, 구르마. 일본어로 구르마가 자동차다. 이게 우리나라 차라면서요? 디자인이. 근데 왜, 아닌가? 우리, 우리나라 우리 자동차 아닌가, 이거? 어, 뭐네, 요걔 아, 이거 니산이에요? 아, 일본? 일본 차야, 이거? 일본 차니까 구루마로 했겠지? 몰라요, 난 차를 잘 몰라서 디자인이 뭐, 이게 일본 차인지 아닌지 난잘 모르, 저는 모르니까. 근데 구루마라는 표현을 썼으면 한국차는 아니겠죠? 락스타도 구루마라는게 일본 말이 그거니까 어이거어이구 잘못왔다 잠깐만 일본차인가 보구나 그러면 닛싼 어... 일본이 일본차 괜찮다. 자, 메리분드 시험..뭐야 이거 어디로 가야돼 아, 이거 내리면 안 돼? 아 내리면 안되는구나 죽이고이이다 어디로 가야 돼? 인서 저트 한번 타다 내리 라고요. 그때 내릴 때 인서 저트 한번. 어, 위험 한데. 잠깐만, 얘네 다 잡고 가는, 가야 되나? 어떻게 해야 돼? 얘라스틴니 예, 아니에 가세요. 다 내려가서 잡아야 돼? 알았어, 잠깐만. 움직일게, 움직일게요. 너무 멀어. 얘는 폭타안 던지지? 그러니까, 가까이 가서. 야, 여기는 부르마 없으면 진짜 깨기 되게 힘들겠구나. 부르마 없이 하는 게더 긴장감은 있겠지만. 또 하나 있어, 하나 있어, 하나 있어. 타고 내리면. 인서저도이 차야 되나? 호밍. 나 호밍 없는데 누가 해주셔야 되는 거 같은데. 아, 버자드. 폭파했고. 저는 그 호밍 저거 탄환이 없어서. 그렇지. 예. 타시면 되는 건가? 안 타시나? 와, 이렇게 하는 거구나. 호밍 좋다 고고 살려 살려 이 차들 딴딴해 보이다 보인다 인서전트는 저 앞에 있는 차가 인서전트 그냥 박아버려 은두님 반갑습니다 저거 호밍 런처 맞아요 근데 호밍 런처는 그 라곤 걸리기까지 시간이 한 3초 4초 걸리니까 RPG가 더 즉각적으로 즉각적으로 발사가 되죠 RPG가 더 좋죠 사실 파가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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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어 각업하고 하고 하고 가 그냥 가요 그냥 가요 그냥 가 그냥 가 그냥 가 그냥 가어 상대하지 마요 그냥 그래요? 아 인서 지금 내가 타고 있는 차도 딴딴하다고 인서전트도 딴딴하지만 어 포밍 아, 이것도 인서전트야. 아, 근데 이거는 왜 뒤에 그거 없어? 아, 둘다 인서전트구나. 아, 이거 기본 형태구나. 저 앞에 있는 거는 저 공격 형태. 음, 내가 인서전트를 운전해본 게 거의 처음이라. 지금 어. 근데 은근 속도도 잘 나온다. 이거요, 저 습격. 이거, 이거는 처음이에요. 지금 요거. 휴메인 연구소는 처음이다. 잘 모르는 게 많거든요. 어, 나 지금 데미지 입는데? 나? 어, 나 데미지 입는데? 나 데미지 입는데? 어? 어, 나왜 데미지 입어? 아, 미치. 와, 미치겠다. 죽었다. 챕터요? 이거 휴메인 연구소 두 번째요. 아, 죄송합니다. 다시 해야 되네. 아, 씨 말도 안 돼. 애들이 왜 이렇게 청, 총을 정확하게 정확하게 타나는 소냐? 야, 이거 내가 운전을 하고 있으니까 스낵 먹기가 너무 힘들죠. 스님 먹으려다 죽을 수도 있으니까. 야, 우리 구름아 타야 되는 거 아니야? 구름마 어디 있어? 아, 구름마 없네. 초기화 돼버렸네 이거 지금 호밍 해야 되잖아. 호밍 런처. 자, 지금 더자드 오니까 오지 기다려, 기다려. 됐어. 제가 운전할게요, 그냥. 달려 막 달려 어 야야야 아 잠깐 왜 뒤로 어. 말렙말렙 전봇대 있잖아 야 지름길로 가자 이쪽으로 가자 그렇지 불곡이 있으니까 불곡 조심하고 불곡 조심하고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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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로 가자 됐어 따라오시 따라오시 그냥 가 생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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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가 그냥 가 그냥 가 그냥 가 그냥, 그냥 가, 그냥 가. 그냥 가. 그냥 가. 가는 김에 쳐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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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버려. 그렇지, 예, 시프트하고 컨트롤. 컨트롤이 이제 쳐버려. 너무 속력을 내도 좀 문제다. 아이, 이거 뭐야, 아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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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자, 이렇게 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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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휘어. 돌려, 핸들. 그렇지, 됐어, 됐어, 됐어. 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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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호우. 어. 와나 피..잠깐 피를 지금 먹을 수 있는 상황이 아니야 아나피 없냐? 어떡하지? 달리는 도중에 먹는, 먹기, 힘드, 아, 먹기 힘든데? 아 절로 가야되네 아니야 아니야 피 차고 있어 됐어 먹으려고 하지마자 그냥 가 그냥 가 달리면서 먹으라고요? 아 이거 어떻게 먹어 이상하네 아, 나 미치겠네 이 어우 나 죽겠네. 아, 나 이거 어떻게 먹지? 지금 잠깐만. 아, 씨 됐어 봐아 잠깐만. 스네. 그렇지 그렇지 먹었다. 먹어 먹어서 먹었어먹었어먹었어먹어먹어어됐 먹어서 어서먹어어 이거 펴놓고 가자. 죽을 수도 있으니까 사람이. 에고체에서 많이 먹었는데 와 이거 힘드네. 저의 얘들이그 NPC가 총총 되게 잘 쏘는 거야. 창문으로 그냥 다 방탄인데 창문만 창문만 방 방탄이 아니잖아. 됐어 빨리 하기보다. 지금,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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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뭐뭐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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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왜 이래. 어, 힘들. 자, 가자. 메리웨들를 메리 메리 처치하십시오. 오케이. 그럼 이제 안 해도 될것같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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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힘들다 와나 지금 조금이라도 늦게 먹었으면 죽을 뻔 했어요 아이고 오 깼다 깬건가? 오어 깼어 파트 2개어 지금 몇시아4분이죠그다판은좀하기좀 그런데 시간이 아 이건 한번겠네 그 다음 판은 얼마나 걸리게, 얼마나 걸리죠? 제가 10시 전에는 끝내야 돼서. 금방 끝나요? 그럼 다음 판 꼭? 알았습니다. 배가님, 이거 총 다섯 개 챕터 한 개씩 할게요. 한 개씩 영상, 챕터 다섯 개니까 영상도 다섯 개를 찍어 놓을게요. 근데 어차피 두 번째 영상 한 번밖에 안 죽었으니까 이거는 채, 지금 제가 찍고 있는 영상은 편집 안 해도 될 거예요. 자, 일단 쇼핑부터 합시다. 자, 여기, 일단 차 타고, 쇼핑을 좀 하고. 자, 일단은 스낵, 스타, 아, 스낵은 이곳에 있어만 하면 되니까. 자, 쇼핑을 하고, 다음 채, 세 번째 파트를 하겠습니다. 뿅!